끝. 여러분들 끝이에요. 끝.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들 요즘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지지 않았나요? 그래서인지 사람들이 주말에 차를 사러 안 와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무튼 그렇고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 나들이 갈 때 타기 아주 딱 좋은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연비 너무너무 좋고요, 디자인 너무너무 예쁘고 승차감도 너무너무 좋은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스포츠 쿠페형 4도어 세단입니다. 궁금하시죠? 앞에 보고 계시는 벤츠의 CLS 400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와, 끝났다. 여러분들 이 자동차는요, 제가 시청자분들께 소개해드릴 때마다 욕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 자동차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예쁜 디자인과 훌륭한 승차감, 연비, 성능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 자동차인데요. 오늘 단돈 3천만 원대 말도 안 되는 합리적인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오늘 보고 계신 영상 추가 할인 혜택 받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누구나 조건 없이 추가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섹시한 바디를 갖고 있는 이 벤츠 CLS 400 모델, 여러분들 이거 안 예쁜가요? 안 예쁘다고 한 사람 나와보세요. 하나도 없을 겁니다. 벤츠에서 최신형 모델로 출시를 하면서 좀 더 공격적이고 좀 더 스포티하고 좀 더 세련되게 출시하고 있는 이 CLS라는 자동차는요, 남녀노소를 불구하고 누구에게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합리적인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확실히 벤츠라는 자동차는 제 생각에는, 저 생각입니다. 흰색이 정말 best of best인 것 같습니다. 검정 색상도 예쁘지만 요런 예쁜 바디에 화이트 컬러를 갖고 있는 자동차는 벤츠만이 소화해낼 수 있는 그런 자동차지 않을까 싶은데요. 또한 이 스포츠 쿠페형 세단의 매력 포인트가 바로 뭐겠습니까? 바로 이겁니다. 날렵한 뒤태, 섹시한 뒤태, 누구나 좋아할 법한 뒤태, 이런 아름다운 쿠페형 라인 덕에 남녀노소한테 누구나 사랑을 받아오는 자동차지 않을까 싶은데요. 진짜 예쁘지 않나요? 그냥 생긴 것만 봐도 잘 달리게 생겼다, 이런 생각이 드는 자동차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CLS 400D라는 이니셜 어떤 뜻인지 궁금하시죠? 3000cc의 자동차지만 400cc의 마력을 낼 수 있는 훌륭한 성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귀에 쏙쏙 박히지 않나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와, 진짜로 넓지 않나요 여러분들? 이게 트렁크 공간 자체가 골프백은 여유롭게 실을 만한 공간이 나오는데 많은 분들께서 오해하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쿠페형 차량은 트렁크 공간이 좁아. 아니에요. 실제로 겪어보시면 넓은 트렁크 공간까지 누려볼 수 있는 자동차입니다. 끝.
여러분들 끝이에요, 끝. 너무 예쁘지 않나요? 벤츠 CLS 화이트 바디의 실내는 이렇게 브라운 톤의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포근하고 조금 더 안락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강조된 차량이 바로 이 CLS 오늘의 자동차인데요. 특히나 이런 쿠페형 4도어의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은 도어 트림 쪽으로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frameless door, 이것 때문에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하차감 정말 죽여주는 자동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이렇게 일체형으로 이어지는 우드 라인에서 나오는 ambient light까지 너무나도 예쁜 벤츠만이 낼 수 있는 감성적인 요소들이 이 CLS에는 전부 다 담겨있는 자동차인데요. 이것만이 다가 아닙니다. 옵션도 굉장히 많은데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버튼들 일렬로 다 나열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3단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디오는 이게 있어야겠죠? 부메스터 오디오. 신형 핸들에 들어가 있는 크롬 몰딩이 도포되어 있는 신형 핸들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일체형 계기판 시인성 너무나도 좋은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로 around view 보기도 너무나도 편안한 모델이고요. 승차감을 위한 에어 서스펜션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관리가 잘 된 자동차는 시트만 봐도 관리 상태를 알 수 있다고 하죠. 2열까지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된 오늘의 자동차입니다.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나들이 갔을 때 어디서든 주목받을 수 있는 존재감 미친 자동차 벤츠 CLS 400D 모델 한번 알아보셨는데요. 제원 간단하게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2만 킬로 주행한 자동차고요. 무사고에 누유누수 하나 없는 컨디션 대박 좋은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출고 후 6개월 만키로 세이프 6까지도 가능한 완벽에 가까운 자동차 저 세모 김 팀장이 준비를 해봤는데요. 판매하는 금액 서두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진짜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3,790만원. 정말 저렴한 3,790만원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있게 보셨다면 위쪽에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